자, 이번에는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을 이제 합쳐서 나오는 복합적인 문제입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요거부터 얘가 등차수열을 이룬대요. 그럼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알다시피 등차수열인데 이거 네 개가 그러면 얘 둘이 합이랑 얘 둘이 합이랑 동일하죠? 등차수열일 때, 그죠? A 더하기 B랑 X 더하기 Y랑 동일한 거죠, 그죠? 네, 가우스가 찾아낸 거죠. 자, 그래서 요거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여기서 x 플러스 y는 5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a 더하기 b는 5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낼 수 있죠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A, B, A, P, Q, B가 또 이번에 등비수열이래요. A, P, Q, B가 등비수열이래요. 그러면 등비수열일 때는 얘는 성질이 뭐가 있어요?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 둘이 곱한 거랑, 그죠? 얘 둘이 곱한 거랑 동일하나요? 곱하기는 가우스가 찾아낸 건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이게 또 같다는 걸 한번 증명해 볼까요? 그러면 끝에 있는 것 둘이 곱한 게 AB죠. AB는 근데 A는 그대로 A고요. 그죠? 근데 B는 알다시피 지금 R이 한 번, 두 번, 세 번 곱해진 거죠? 그럼 그 AR의 세제곱이라고 볼 수 있네요. 맞나요? 그 얘를 R의 세제곱 있는 거에 의해서 R을 하나 얘한테 줘요. 얘는 AR 곱하기 AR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당연히 AR이 이거 P 말하는 거죠. P. 얘가 P. 그 다음에 얘는 Q라고 볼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동일하네요. 그죠? 그죠? 그래서 얘도 똑같이 동일하다고 볼 수 있다. 끝에 둘이 곱한 거랑 동일하게 나온다. 그럼 얘가 6이었으니까 AB는 또 6이라는 게 나왔죠? 자, 이렇게 하고 나니까 우리가 이제 문자가 AB에 대한 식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A 플러스 B가 5고 A 곱하기 B가 6이라는 문자가 통일돼 버린 식이 나와버렸어요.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두 근이 AB인 식에서 근거계수 관계, 이거는 두 근의 합, 이거는 두 근의 곱인 거죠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두 근이 AB인 2차식을 쓸 수 있죠? 어떻게 쓰면 되죠? X제곱, 그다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써주는 거죠? 마이너스 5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0이라는 2차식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죠? 여기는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들어가는 거죠.
그 다음에 뒤에는 그냥 두 근의 곱이 들어가는 거죠. 이거 정리하는 거 알죠? 그죠? 기억나나요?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AB는 이 식의 해가 되는 거잖아요. 해. 그럼 쟤를 인수분해 시키면은 뭐가 나와요? X, X, 2, 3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그래서 X는 2 또는 X는 3. 이게 두 개의 해죠. 근데 문제에서는 AB가 A가 더 작은 놈이래요. 그럼 이 작은 놈 얘가 A인 거죠. 큰 놈 얘가 B겠죠. 맞죠? 그래서 이 사람이 구하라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기 때문에 A제곱은 4, B제곱 마이너스 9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.